오늘은 약속이 두 탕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랑 같이 송리단길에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또 저녁에는 고속터미널 쪽에 야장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맛있는 그 야장에서 맛있는 삼겹살도 구워 먹을 예정이에요. 아무튼 친구를 만나서 버스에서는 못 찍을 것 같으니까 타코집에서 만나도록 해요. 전부 브레이크 타임.
거기 가자. 내가 보낸대.
그건 브레이크 타임 없어?
타코, 어.
그래.
이거는,
브레이크 타임 지옥에 걸려버렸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이 없는 곳으로.
아, 아니다.
거기도 브레이크 타임이야? <laughs> 너 왜 자신감 있게 없다고 한 거야? <laughs> 여기 들어가 보자.
일단.
어차피 여기 먹을 데 많으니까.
아, 근데, 그래. 시간을 우리가 잘못 선택했네. 3시 반까지 있어. 괜찮지?
골라보자. 세트로 먹을까? 어?
런치도 있어.
그러네? 어, 야, 런치로 떨어뜨려봐.
지금인데? 짠.
아니, 너 목마르잖아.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 뭔가, 응.
여기 혼자 먹으러 와도 괜찮겠다.
아, 노랫소리 굉장히 크네, 여기. 너무 맛있겠죠? <laughs> 야, 그럼 내 거 어떻게 꺼내? 잠깐 들어봐.
이거 되게 넓게 보인다.
그지? 핸드폰으로 찍다가 카메라로 찍으니까 너무 편해.
편해? 유튜브 요즘에도 계속 올려?
뭔가 여름이어가지고 더워서 밖에 잘 안 나가니까 안 올렸었거든? 요즘 또 친구들 생일이라고 많이 만나가지고 겨울에 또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추워가지고. 나 너랑 일본 갔다 온 거 아직 편집 안 했다. <laughs> 밖에 앉자, 우리.
어, 좋아.
날씨 너무 좋다.
오복이 뭐해?
<laughs> 오복이 잘걸?
날씨 좋으니까.
<laughs> 맛있겠다. 디저트가 너무. 야, 이거 봐, 예림아, 이거 봐, 예림아. 이거 봐.
그거 먹을까? 예쁘다, 예쁘다.
근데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근데 예쁘니까 이거 먹자.
<laughs> 예쁜 거 먹자. 이런 거 조그만한 것도 하나 할까?
좋아. 까눌레 먹을까?
그거 어디냐? 저희가 디저트를 3개나 시켰어요. 예뻐서 시켰어요. <laughs>
예뻐, 예뻐.
야, 너무 부드러워.
맛있겠다.
야, 너무 부드러워. 계속 자르고 싶어. 완전 더울 때 엄마랑 여기 왔었거든?
응.
그때는 내부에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밖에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여기 강아지도 되더라고.
응.
그래가지고 다음에 날씨 좋을 때 테라스 앉아야겠다 했는데 계속 아껴두고 있다가 너랑 왔지. 아, 나를 찍고 있는 게 아니야?
아.
<laughs> 너 빵만 찍고 있었어?
어.
어머, 어머, 이게 카톡이라고?
오, 이거 이제 이렇게 들어가잖아? 어, 좋아요 누르고 프사랑 배경 이런 거.
이게 뭔데? 프사야? 아, 프사. 그래서 나 그 설정하는 방법 찾아가지고 자동 업데이트 안 되게 막 해놨어.
이게 뭐?
옆 테이블에 외국인 두 분이 앉아 계시는데 연초를 너무 피시는데 바람이 저희 쪽으로 날아와가지고 제가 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냄새가 너무 심해요. 밖이어서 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2시간 넘게 카페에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수다를 떨었고 이제 저녁에 또 약속이 있는데 저녁에 약속이 있는 친구는 또 다른 친구여서 한 모금만 마셔도 돼?
아, 안 돼?
너무 목말라. 고마워.
네, 너 그럴 줄 알았지.
안녕. 친구는 카페에서 조금 더 남아가지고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헤어졌고, 저는 집에 들려서 챙길 거를 좀 챙기고 아우터도 하나 챙기고 저녁 약속을 가보겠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엄마한테 커피 심부름을 받아가지고 엄마 거랑 제 거랑 하나씩 테이크아웃해서 가고 있어요. 집에 내려놓고 옷을 걸칠 거를 살짝 가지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완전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만나는 친구가 일이 있어가지고 일 끝나고 만나기로 한 거였는데 예정했던 시간보다 1시간 정도 좀 더 지연이 돼가지고 집에서 누워가지고 원래 한 10분 정도 쉬다가 나올 예정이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비어가지고 릴스 찍고 편집하고 <laughs> 할 거를 하다가 이제 끝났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가는 중입니다. 지하철 타고 가니까 한 20분? 이 정도면 금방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10층으로 올라갑니다. 안 된대? 진짜로? 1시간 전인데? 진짜? 너무해. <laughs> 말도 안 돼. 진짜로? 너 장난치는 거 아니지? 자유부인 찍어줄게, 자유부인. 자유부인의 점프. <laughs> 너무 가볍다. 이 근처에 있는 온유월 식당이라고 또 맛있는 고깃집이 있길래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긴가? 아, 여기 있네. 배고파. 이제 시작했어.
이것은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요.
너 유튜브 해라.
네.
<laughs> 맛있겠다. 밥 먹으면서 너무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먹는 장면은 하나도 못 찍고 다 먹었어요. <laughs> 그리고 원래는 그 세빛둥둥섬이 앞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맥주 한 잔, 저는 못 먹지만 아무튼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그게 또 11시까지여가지고 지금 10시라서 그 10시까지라 했나? 11시까지라 했나?
10시에 오더 막.
오더가 끝나가지고 그냥 한강에 가서 날씨도 좋으니까 한강라면을 2차로 한번 먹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거예요. 차란 참 좋다. 아무 데나 갈 수 있고.
아니, 운전면허증 따. 운전면허라도. 어?
근데 또 서울 사니까 택시도 잘 돼 있고.
아니, 택시 없는 길이 있잖아. 택시 없을 때가 있었잖아. 어?
어디? <laughs> 야, 서울에 택시 없는 데가 어딨어.
아니, 갑자기 납치당할 수도 있고. 근데 갑자기 막 시골 가. 뭐, 아무것도 없어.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일어난 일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갑자기 납치당해가지고, 차밖에 없어.
어.
막 열쇠 있는 그런.
그럴 때를 위해서 면허를 따라?
그래, 택시가 없잖아. 그럴 때는. 그럴 때를 위해서 대비해가지고 운전면허는 따놓는 거에.
운전면허를 따는 거는 뭐 동의하는데 지금 너가 든 설명이 하나도 설득이 안 돼. <laughs>
아, 갑자기 스트레스를 뭐 끌어야 될 때도 있을 수도 있고.
도대체 어떤 경우야?
교회 다니면은 스트레스 끌어야 돼.
<laughs> 아, 스타렉스 끌어야 돼?
어, 끌어야 돼.
아, 웃겨.
유모차 끌어야 돼. 유모차. 아, 근데 진짜 정말 위급한 상황에 운전해야 될 때가 있다니까.
그치, 뭐 그럴 수도 있겠지.
택시가 없어요. 우리 용인에는 택시가 없어.
<laughs> 저녁에 택시가 없어?
택시 안 잡혀. 어, 택시 안 잡혀. 저녁에 택시 안 잡혀.
잠실에는 많더라.
아, 그래. 서울 사니까. 그래.
친구가 생일 선물로 계란 한 판을. <laughs>
하나하나 까먹으면서
알겠어. 네 생각할게. 나라가 사준 계란. 베스킨라빈스에서 음료를 각자 하나씩 사가지고 돗자리도 챙겨서 갑니다. 야, 저기 너무 좋아. 어떡해?
주위를 둘러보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신난다. 너 마이크 필요 없겠다, 너는.
안녕. 카드 넣어주세요.
이게 여기서 만들자. 너 한강라면 처음 먹니?
5년 전에 먹어본 것 같아.
<laughs> 결혼 전에?
아니야, 한 7년 전? 어.
하긴. 아, 근데 이제 또 좀 크면은 한강 데리고 다녀.
1시간 반 걸려서?
미안하다, 야. <laughs> 나 너무 내 기준으로 생각했다.
그 노인한테 그러지 마세요.
아, 내 거 계란 가져올걸. <laughs>
어, 계란 안 갖고 왔어? 아, 진짜, 진짜, 진짜.
차이, 내 날계란.
아, 있네.
가자. 짠.
짠.
실패였지만, 아니, 실패가 아니야. 그 야장을 못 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한강에 와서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잖니?
그치.
모든 건 다 실패라는 건 없어.
어. 이걸 위해서, 맞아.
과정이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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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삼겹살을 그렇게 먹고 우리도 또. 너 꼬들파야?
응, 꼬들파야.
나도. 맛있어. 야, 너무 꿈 같아 지금.
아, 어, 나 너무 좋아.
야, 지금 이렇게 멋있는 야경에서.
<laughs> 가끔 이렇게 어차피 오빠가 하원하고 한빈이 재우니까,
응. 그래, 연락해. 그 나름 풀이야?
어차피 재우니까.
응. 뭐 3시간 일찍 들어가봤자 뭐해.
그거 맞아, 맞아, 맞아. 괜히 오빠 얼굴만 봐야 되고.
<laughs> 너 이거 논다?
<laughs> 남편 얼굴만 봐야 되고.
궁금해.
뭐가?
같이 산다는 거.
근데 진짜
야, 한 번만 까줘.
재밌어. 아니, 근데
어떤 게?
같이 삶을 공유하고 취미생활 같이 보내고 시간이 많으니까 같이 하는 게 많잖아. 근데 그게 3년 정도 가는 것 같아. 유효기간이. 3년을 보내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새로운 것도 없고 또 뭘 오빠랑 나랑 진짜 뭘 많이 했어.
이제 새로운 게 없지?
서로 테니스도 같이 배웠지. 야구도 많이 보러 다녔지. 같이 그리고 또 캠핑도 다녔지. 엄청 많이 다녔지.
아, 맞아.
그리고 등산도 하고 여러 가지 다 했는데 이제 조금 서로 이제 공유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새로움이 더 필요하기 시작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를 원하게 되는 거야. 그때.
여행도 많이 다니고 했는데 근데 얘가 생기고 나서 1년 동안은 거의
그니까.
왜 내가 새로움을 원했지? <laughs> 라는 정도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너무 귀엽고 그냥 우리들이 계속 웃고 있어.
<clears throat>
얘 저녁에 계속 막 얘가 막 히히 막 이래.
진짜?
그러면은
너 완전 한빈이 완전 애기 때 별로 그런 게 없었어.
별로 안 좋아했거든. 어, 나 안 좋아했어.
너가 내인지 모르겠다고 네가 막 그랬었어.
어어어어어어.
<laughs> 그래서 내가 키우다 보면은 생기는 게 모성애다.
나 별로였는데 어, 생일은 오히려 애도 안 키운 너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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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아지 키우니까 내가 낳지 않았지만 같이 있는 시간이 길고 이게 소통이 되긴 하거든?
정이 키울 때 응, 응,
강아지도 진짜로. 막 자기가 목마르면 물그릇 가서 물 달라고 이렇게 치고 자기 심심하면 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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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앙! 이러면서 놀아달라고 이불을 가지고 와서 이불로 놀아달라고 하고 뼈다귀를 가져서 나한테 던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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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어.
이거 잡으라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만 못할 뿐이지 막 애기야 그냥.
그 교감이 느껴진, 어, 어.
근데 사람 애면 얼마나 이게 심하겠어 더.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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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음.
가늠이 안 되는 거를. 맛있다. <laughs>
그래서 그 아이가 주는 그 행복감이 상상할 수 없다는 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몰랐지. 모르는데, 아, 이래서 그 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구나, 이게 느껴지는 거야.
진짜?
그래서 셋째는 너랑 같이 난다고? 나랑 같이.
지금 시간이 12시 5분이에요. 수다를 굉장히 많이 떨었는데 이제 내일 또 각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브이로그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날 안녕. <laughs>
바이바이.